성도 여러분, 코로나의 상승세가 무섭습니다. 조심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큰 일을 하려거든 사람 많은 곳에 가서 자신을 증명하고 자랑하라는 예수님의 형제들의 권고를 물리치고 예루살렘으로 가시지 않겠다던 예수님께서 슬그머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것은 자기 증명을 위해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수 없었지만 아버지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서 절기를 지키셔야 했던 예수님의 속 깊은 행동이었습니다. 그렇게 성도의 삶은 자기를 증명하고 자랑하는 자기 영광을 위한 삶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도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나 중심의 신앙생활에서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이 되는 신앙의 패러다임 shift, 발상의 전환이 일어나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한복음 7장 11절에서 24절의 말씀으로 자기 영광을 취하지 말라 제발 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조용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예수님께서 명절 중간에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가르침이 매우 탁월하여 사람들이 놀랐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가르침이 놀라울 정도로 탁월했는데 그들은 그 가르침의 내용에는 관심이 없고 어떻게 가난하고 미천한 목수가 히브리 성경을 읽고 설명하는가에 대한 것에만 관심을 가졌습니다. 원래 유대인들의 언어는 히브리어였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으로 끌려가 70년간 포로 생활하면서 자신들의 언어였던 히브리어를 잊어버리고 바벨론의 언어인 아람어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는 공부를 많이 한 소수의 랍비들만 히브리어를 읽고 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랍비 학교를 다닌 적도 없고 누구로부터 배우신 적도 없는데 히브리 성경을 줄줄 읽고 강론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잘것없는 가난한 동네 나사렛 출신의 무식한 목수의 아들이 성경을 강론하고 사람들의 관심을 끌자 시기심으로 바리새인들을 중심으로 이를 못마땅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을 하늘의 떡이라고 하며 이해하지 못할 말까지 하게 되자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을 중심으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모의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라고 또 이해하기 힘든 말씀을 하십니다. 이 구절이 아주 중요한 구절입니다. 지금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유대인들은 모든 것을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다는 인과율에 얽매여 모든 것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배워야 안다는 논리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배우지 않았는데 배운 자신들보다 더 놀라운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버지가 주시면 배우지 않고도 가르칠 수 있다고 은혜의 원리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생각과는 상반된 말씀입니다. 분명 이 세상의 지식은 나의 노력과 열심에 비례하여 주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다릅니다. 복음은 나의 노력과 열심에 근거하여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선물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일도 우리의 학식과 지혜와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전하는 자의 지적 능력이나 배움의 수준, 학력 등에 의해서 복음의 질이 높아지고 낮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구두 수선공이었던 D.L. 무디, 땜질하던 땜장이 존 번연, 이들은 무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당대의 석학들을 회심시켰고 그 영향력은 지금까지 강력하게 미치고 있습니다. 그들의 대단한 능력은 그들의 학식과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이 그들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복음에 자기의 지혜를 조금도 섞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 유대 지성의 두 산맥인 힐렐 학파와 삼마이 학파에서 가장 이름 있는 학자인 가말리엘이라는 선생의 문하에서 공부했던 사람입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세계 최고의 학자를 지도교수로 두고 공부했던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는 그 모든 것을 해로 여겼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배설물로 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를 통로로 삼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해지는 것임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자들은 인과 율 배워야 잘 가르친다라는 그런 것에 사로잡혀서 모든 것을 해석하려 들지만 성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자신은 부인되는 은혜의 원리로 이 땅을 해석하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는 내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자기 부인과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순종이 녹아있고 바울의 고백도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기 영광을 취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영광을 구하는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참 성도의 차이를 마치 쐐기를 박듯이 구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자기 영광을 구하는 자들은 절대 복음을 알아듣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그런 자가 예수님을 외모와 배경으로 판단했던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것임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자기 영광이 아닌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들은 자기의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며 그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알아듣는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모세의 율법을 예로 들어 자신을 죽이려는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지금 주님은 모세의 율법을 지키면서 자기들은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고 착각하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다고 일침을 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것은 단순히 표면적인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이 담고 있는 진정한 의미를 올바르게 깨닫고 그것을 행해야 하는데 율법의 진정한 의미도 모른 채 조문에 매여 남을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살던 죄인들에게 자신의 불가능함과 무기력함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자신들을 대신해서 죄를 속량해야 자신들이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힘과 노력으로 자신의 영광만을 추구하던 죄인들이 십자가의 공로로 그 자리에서 털고 일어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자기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 자로 완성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복된 결론을 위해 율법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율법을 한마디로 요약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이란 율법을 통하여 자신들의 불가능함과 무기력함과 추악함을 깨닫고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자리에서 내려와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위해 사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이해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아니, 바꾸어 말하면 복음을 이해한 사람들은 자기의 영광과 유익을 구하는 삶에서 돌이켜 하나님과 이웃의 유익을 위해 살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와 반대로 여전히 율법을 지키는 것조차 자신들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들은 복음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이들은 자기 영광에 취해서 거기에 빠져서 멸망으로 떨어지고 있는 것도 모릅니다. 이들이 자기 영광을 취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율법을 잘 지키고 있는 자신들을 자랑하며 율법 준수를 자랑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을 멸시해야 합니다. 저들과 같지 않음을 감사한다는 것은 자기는 그들보다 월등히 나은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율법은 자기가 부인되고 자기의 무기력함이 증명되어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자로 성숙하게 하는 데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율법을 지키는 것이 자기의 의가 될 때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자들이 자기 영광에 취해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이들이 낮아져서 멸망으로 내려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져서 자기 집으로 들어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율법을 지키거나 구제나 선행을 하는 것을 가리켜 외식이라고 하십니다. 외식은 겉과 속이 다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성경이 말하는 외식은 자기의 영광을 위해 사람들에게 보이려 하는 모든 행동을 가리켜서 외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구제할 때 사람에게 영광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했습니다. 기도할 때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외식하는 자들을 향해서 주님이 무서운 저주의 말씀을 쏟아 부으십니다. 성도 여러분, 외식하는 자들은 지옥의 형벌을 피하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외식하는 것이 자기 영광만 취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을 보면은 모두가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내가 구원받고 내가 이 땅에서 잘되고 내가 행복하고 내 가족이 잘되고 그 모든 것이 나의 영광을 위한 곳에 집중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의 결말은 주님의 저주를 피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이제까지 나를 위한 신앙이었다면 신앙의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야 합니다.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내 영광에서 하나님 영광으로 우리의 생각과 삶의 전환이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여전히 조심해야 합니다. 미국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나라도 수백 명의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국가의 정책에도 협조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관련이 있습니다. 또 한 주간 승리하시고 평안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